아이들 신발 고를 때 어떤 기준으로 선택하시나요? 색상, 가격, 디자인, 캐릭터. 물론 이런 것들도 중요하지만 잘못된 신발 선택이 발 모양을 바꾸고 안 좋은 걸음걸이를 만들고 건강에까지 영향을 미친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? 실제 여러 연구에서 발의 변형이나 보행에 미치는 중요한 원인 중에 하나로 신발을 꼽고 있습니다. 즉, 아이의 발에 적합한 제대로 된 신발을 골라주면 바른 움직임과 바른 보행에 도움을 줄 수도 있다는 말이 되겠죠. 그래서 오늘은 우리 아이들 신발 고를 때 꼭 체크해야 하는 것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, 내 아이의 발 타입을 확인해 보는 게 필요합니다. 평발, 정상발, 오목발 중에 어떤 타입을 갖고 있는지 정확히 알아보셔야 합니다. 발 타입에 따라 맞는 인솔 타입이 결정되고 아이의 자세 정렬을 바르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바른 자세가 유지되면 바른 움직임을 할 수 있게 돼서 통증이나 부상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아이의 움직임, 특히 서 있는 자세와 걸음걸이를 잘 살펴보셔야 합니다. 걸을 때 심하게 안짱으로 걷거나 팔자걸음이 심하거나 발목을 잘 쓰지 않고 뻣뻣하게 걷는지 여부를 확인하는 것이 제품 선정에 중요하게 작용합니다. 서 있거나 걸을 때 발과 발목이 11자로 바르게 되지 않고 안쪽이나 바깥쪽 방향으로 휘는 내외회전이 심한 경우, 그리고 발목을 움직여서 바닥면을 딛고 밀어주는 것들이 잘 안돼서 보폭이 좁다면 신발 선택에 주의가 필요합니다. 세 번째, 걷는 속도가 너무 느리거나 외부 활동을 잘 하지 않으려고 한다면 발이나 발목의 움직임에 불편함이 있는 것은 아닌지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. 발이나 발목 관절이 기능을 제대로 하지 못할 경우 경쟁하는 운동 종목에 참여하거나 나아가 움직이는 것 자체를 꺼릴 수 있기 때문에 즐겁게 뛰어놀며 성장하는 우리 아이들에게는 꼭 필요한 점검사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유전적인 요인을 포함해서 아이들의 움직임을 잘 관찰해 보시기를 바라고, 또 전문센터에 방문하시면 도움받을 수 있는 부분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 점을 참고해서 아이들 신발 선택에 도움받으시길 바랍니다. 오늘은 아이들 신발 고를 때 꼭 체크해야 하는 것 3가지에 대해 알아봤는데요. 이제부터는 우리 아이들이 바르게 걷고 바른 자세를 가질 수 있도록 신발 하나도 신중하게 골라줍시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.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